가을의 막바지에 그린 박화백 작품. 이른 아침 방현재 뜨락에서 바라본 동트는 모습이다. 얼마 후 보라색 하늘이 내 마음에 들어와 앉는다. 잎새와의 이별에 가슴 아픈 나무들은 불어오는 바람에 몸살을 앓는다. 호수는 하늘의 구름을 담아내지 못하고 나에게 하소연한다. 이번 영상은 이천팔 년작으로 가을의 끝자락. 한지 위의 수묵화로 크기는 삼십육 곱하기 사십구 센티미터. 정적이 강조되어 마치 시간조차 멈춘 듯한 자연의 고요함을 보여주고 있다. 고요함 속에서 생명이 흐르고 있다. 잎의 형태를 전묘로 리듬감을 만들어내며 자연의 소리를 듣게 한다. 인위적 구성보다는 자연의 이치에 순응하는 구도로 담백하고 고아한 정취를 느끼게 한다. 올곧게 자란 나무의 품격이 고상하고 우아하다. 화폭 가득 한 그루의 나무로 가을을 온전하게 표현했다. 저녁나절 호수는 하늘의 해와 구름을 춤추게 한다. 난 가을기가 되어 소리 없이 춤추는 해와 구름의 움직임을 감지한다. 꽤 오랜 시간을 호수와 만났는데 이런 장면은 처음이다. 매 순간이 신비롭다.
갑작스럽게 추워진 날씨에 얼음꽃이 피었고 물살은 거세졌다. 짙푸른 호수엔 청둥오리들 물살이 새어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한다. 걱정스럽게 바라보며 오리들과 함께 물살을 같이 헤쳐나갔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새로운 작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